안녕하세요, 랜스타입니다. 오늘은 윈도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윈도우 로그인할 때 생체 인식으로 로그인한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생체 인식 로그인은 스마트폰에서도 많이 사용했었죠. 그래서 오늘은 지문인식 동글이와 그리고 얼굴 인식을 할 수 있는 웹캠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윈도우 헬로우라고 해서 윈도우 로그인 옵션 중에 생체 인식으로 로그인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요즘 출시하는 대부분의 노트북에는 지문인식 기능이 있어요. 하지만 지문인식 기능이 없는 노트북이나 아니면 데스크탑 같은 경우에는 사용할 수가 없죠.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동글이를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세히 보면 유에스비 위쪽에 네모칸이 존재합니다. 이쪽이 바로 지문을 인식하는 곳이에요. 지문을 인식해서 로그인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동글이죠. 그럼 한번 연결해보고 설정까지 해볼게요. 먼저 이 동글이를 노트북에 연결해 줄게요. 그리고 나서 장치 관리자에 가보면 생체 인식 장치라고 드라이버가 잡힙니다. 눌러보면 fingerprint reader라고 드라이버가 인식이 되어 있죠. 윈도우 설정에서 로그인 옵션에 들어가 보면 윈도우 헬로 기능이 있습니다. 아래쪽에 지문과 얼굴 인식이 있는데 한번 지문 설정을 해볼게요. 음, 저처럼 윈도우 헬로 기능에 지문과 얼굴 인식 이 탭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이 기능을 찾을 수 없어서 서칭을 해서 알아봤어요. 만약에 이 기능이 안 뜨시는 분들은 아래쪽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세요. 제가 남겨둘게요. 자, 그러면 한번 지문을 등록해 볼게요. 저는 왼손 검지를 한번 등록해 볼게요. 센서에다가 손가락을 올려서 등록을 하면 됩니다. 등록을 하면 지문이 점점 인식이 되고 있어요. 꽤 많이 등록을 해줘야 돼요. 등록할 때는 이렇게 swipe 하듯이 등록을 해주면 됩니다. 물론 이렇게 계속 swipe 한다고 어, 지문 인식할 때도 swipe 하는 게 아닙니다. 바로 그냥 손가락만 대면 돼요. 지문 등록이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지문이 잘 등록이 되었는지 한번 컴퓨터를 종료해보고 나서 다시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컴퓨터가 로딩이 되었고 한번 지문을 인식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음, 그럼 바로 인식하면서 로그인 됐죠? 지문 인식하는 속도는 거의 일 초 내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되는 순간 바로 인식하면서 로그인이 되었습니다. 단지 이 작은 동글이만 연결하게 되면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데스크탑에서도 지문 인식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같은 기능으로 이번에는 생-, 다른 생체 기능인 얼굴 인식도 한번 해볼게요. 웹캠으로 해볼 건데 어, 대부분의 웹캠은 얼굴 인식 기능이 포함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윈도우 헬로 기능이 포함되어 있는 안면 인식 기능이 가능한 웹캠으로 사용하셔야 돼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웹캠을 어, 노트북에 연결한 상태이고 아까처럼 설정에 가서 한번 등록해 볼게요. 이번에는 얼굴 인식을 한번 해볼게요. 설정을 눌러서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얼굴을 지금 인식하는 중입니다. 카메라를 계속 쳐다보고 있어야 돼요. 설정이 모두 끝났어요. 지문 인식보다도 굉장히 편리하죠. 그냥 카메라만 쳐다보고 있으면 얼굴을 등록하게 돼요. 다시 한번 재부팅을 해보겠습니다. 재부팅이 되고 있고 얼굴을 전 대고 있어요. 계속. 어, 바로 윈도우 헬로우 표시가 뜨면서 로그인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얼굴 인식이 가능한데 한번 이렇게 프린트한 사진도 가능한지 테스트 해볼게요. 컴퓨터가 켜졌어요. 한번 사진을 인식해 볼게요.
어, 되, 되나? 어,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카메라가 사진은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엔 제 얼굴을 갖다 대면 바로 인식이 되네요. 사진은 인식을 못하는 것 같아요. 저는 사진으로 갖다 대면 될 줄 알았는데 사진은 인식을 못하네요. 오직 제 얼굴이 있어야지만 로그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윈도우 텐에서 사용할 수 있는 윈도우 헬로 기능인 생체 인식 로그인 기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지문인식 기능이 없는 노트북 또는 데스크탑에서는 이런 식으로 동글이만 연결해서 사용한다면 지문인식도 가능하고, 또한 안면인식 기능이 있는 웹캠을 사용하면 얼굴 인식으로 로그인도 해제할 수가 있습니다. 좀 더 편리하게 로그인할 수가 있게 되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